안녕하세요. 매일 11시 30분에 찾아오는 김줄스예요. 전편에서 동물 식구들한테 큰 선물을 해줬었죠. 바로 동물의 집 앞에 잔디를 깔아준 건데요. 지금은 잔디가 고정될 수 있도록 나무젓가락을 심는 작업 중.
양양이. 딱이야. 껍질 까주는 거지? 일 도와주는 거지?
근데 방해가 심합니다.
일 도와주는 거 맞지?
나무젓가락을 씹어먹네. 오늘따라 온 식구가 다 나와서 참견을 하는 중. 저 삽은 왜 핥아먹는 거야? <laughs> 맛있어 보였나봐요. 어허, 오늘따라 별이도 옆에서 계속 치댑니다.
야, 야. 가. 저기서 가. 저기서 가. 아, 아이. 발. 뭐야. 가만히 있어. 이쪽 발.
역으로 귀찮게 하자 사라지는 훼방꾼들. 이건 또 뭐야? 어찌저찌 작업은 다 끝냈습니다.
아, 시끄러워.
오늘은 동물들을 위한 선물이 하나 더 있는데요. 선물의 주인공은 저기 있는 저 수탉 꼬기 녀석. 수탉의 역할은 무리를 책임지고 보호하는 것이라 다른 닭들과는 달리 물을 마실 때에도 사주경계를 합니다. 저렇게. 근데 꼬기의 품종인 버프폴리쉬는 암탉이나 수탉이나 머리 위에 저렇게 깃이 있기 때문에 다른 새들에 비해 시야각이 훨씬 제한적인데요. 얘네들은 가만히 있어도 시야의 위쪽이 보이지만 이렇게 머리 깃 위쪽이 막혀있는 요 녀석들은 하늘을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걸 준비했는데요. 이거 뭔지 짐작이 가시나요? 바로 닭들한테 씌우는 헬멧입니다. 꼬기처럼 시야가 막혀있는 녀석들을 위해서 제작이 된 헬멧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주문을 했어요. 이 헬멧이 있으면 시야도 확보가 되고 꼬기도 성격이 좀 느슨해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기대를 하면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런 제 마음은 모른 채 지금은 잔디밭에서 흙 먹기 바쁘네요. 다른 식구들도 잔디밭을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보면 잔디 깔기를 잘한 듯. <laughs> 왜 이래?
자, 선물은 준비가 되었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꼬기 잡기를 해야겠죠? 평상시엔 저리 가래도 막 덤비던 녀석이 오늘따라 또 도망을 다닙니다. 아이, 저 자식 엄청 빠르네. 뭘 잘못 먹었나. 왜 이렇게 도망을 다니죠? 오, 오, 뭐야?
오이.
계속 도망다니는 녀석. 하지만 저한텐 장비가 있죠. 잡았습니다. 꼬기 녀석.
알았어, 알았어.
오, 발톱 봐 이거. 오. 자, 이제 이 녀석한테 오늘 준비한 이 헬멧을 한번 씌워봅니다. 근데 이거 뭐 헬멧이 택도 없는데? 꼬기의 품종이 가장 작은 소형 닭인데도 아이, 택도 없이 작은 헬멧. 아이, 사기당했습니다 이거. 테무 이거. 못내 아쉬워서 한번 더 해보는데. 아이, 돈 날렸어요 이거. 에이, 이거 꽤 좋아 보여서 산 건데 3,000원 날렸습니다. 하지만 얘네들을 위한 선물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번엔 또 뭘까요? 이거 뭔지 아시겠나요? 이 녀석 바로 심어둔 잔디에 물을 뿌려주는 스프링클러입니다. 요상하게 생겼죠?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이렇게 연결을 하면 오, 오, <laughs> 여기저기 <laughs> 미친듯이 돌면서 물을 <laughs> 뿌려주고 있습니다. 살벌하게 뿌려주는데? <laughs> 밥 먹던 나귀들 대피. 새들은 이미 진작 대피했습니다. <laughs> 이거 좀 일찍 썼으면 왜가리랑 수달이 <laughs> 올 틈이 없었겠는데요. <laughs> 난리네. 오, 뭐야. 왜 저래. 오, 물빨 끝내줘요. 오, 잔디에 물 주는 것도 일인데 아주 골고루 물을 주고 있습니다. 왜 멈췄지? 페이크였어요. 엑스칼리버 마냥 여기저기 <laughs> 물 뿌리는 중. 혜성이만 계속 맞는데요. 이 새들이 잔뜩 졸아가지고 다 집으로 들어왔어요. 가끔씩 저렇게 이상한 데에 꽂히긴 하는데 그래도 뿌려주긴 하니까 <laughs> 작동을 시켜놔야겠습니다.
뭐냐?
어떻게 저렇게 고정이 돼 있지?
뭐냐?
오늘 준비한 선물이 하나는 이상한 게 오고 하나는 더 이상한 게 왔네요. 약간 일리가 눈으로 욕하는 느낌인데. 그래도 이 녀석들 이렇게 좋아하는 걸 보면 잔디 식재 자체는 대성공입니다. 이 녀석 어린 오리예요. 많이 컸죠? 인터넷을 보시다가 또 쓸만한 아이템이 있으면 저한테 말씀을 주세요. 제가 한번 먼저 테스터가 돼보겠습니다. 자, 동물들한테 선물을 내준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아참, 줄스클럽에서는 사람한테 줄만한 선물도 판매 중인 거 아시죠? 맛있는 태추단감과 홍천 사과가 준비 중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또 뭐야? 저기 올라와 있어.